주식 투자를 이제 한 지 몇 달 안 되는데 국내 주식하고 미국 ETF하고 이렇게 섞어서 하는데 마이너스에서 다시 플러스로 전환돼도 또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다가 요 근래는 계속 이제 플러스로 쭉 나가고 있는데요. 5% 정도 올랐네요. 네. 이제 국내 하면 뭐 가장 으뜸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그러니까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투자로 꾸준하게 했을 경우에 단기적으로 성과를 못 내도 장기적으로 회사의 어떤 가치가 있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있고 자본이 많은 회사니까 당연히 우리나라 국내에서도 제일 가는 기업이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뭐 이렇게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고 상승과 이게 퇴락을 반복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우상향하고 해서 수익률이 나는 쪽으로 간다고 저는 예측하기 때문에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할 생각으로 모아갈 거고, 미국 ETF 중에서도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어떤 좋은 어떤 기업 가치가 있는 거는 어느 정도 미국 주식에도 이제 담아두고 해가지고 적절한 분산을 통한 어떤 투자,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수익을 노후 자금으로 잘 이제 가져가려고 하고요. 500만 원 정도 일단 투자 자금, 여유 자금으로 500만 원 정도 일단 주식으로 전환해가지고 그거를 국내 주식 중에서도 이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고 제가 나름대로 판단하는 거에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5% 상승인데, 전체적으로 5% 정도 상승인데 계속 이제 500 정도를 가지고 투자를 하면서 거기에서 이익이 나는 거, 손실이 나는 게 그거를 좀 잘 어떻게 주식시장이 변해가는 걸 이렇게 보면서 제 투자의 마인드도 좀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고 이렇게 좀 하려고 합니다. 경제적인 자유는 글쎄요. 일단은 전략을 통해 긴축을 해야 되겠죠. 긴축해서 전략을 잘 해서, 전략이 곧 재테크라고 전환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수익을 뭐 창출을 할 수 있는 어떤 틈새를 발견하는 거죠. 그리고 정보를 잘 활용하는 거고, 전략을 잘하면 그 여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돈을 좀 불필요한 것을 소비하지 않으면 그 돈을 가지고 또 주식을 산다든지 뭐 그렇게 하면은 당연히 그 주식도 또 잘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확신을 가지고 사야 되겠죠. 주변에 뭐 어떤 누구의 조언이 아니라 본인이 잘 시장, 어차피 시장에 수익, 주식시장에 출렁이는 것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미래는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없듯이 그런 것은 이제 한치 앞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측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이제 기업이 어느 정도 이제 성장 가능성이 있는가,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제 전략을 짜고 확대를 해서 점점 좀 어떤 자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회사인가, 이런 걸 잘 해가지고 거기에 좀 가능성을 보고 어떤 미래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면은 어느 정도 방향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그렇게 하고 뭐 금리가 상승하고 그래서 은행 뭐 적금을 또 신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글쎄요. 뭐 대부분 뭐 부동산이라든지 국민연금을 통해서 이제 개인의 노후연금을 좀 확보한다든지, 그 기초연금 같은 경우는 뭐 이제 65세 이상 넘으면은 다 대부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노후를 준비하겠죠. 그리고 주식도 이제 장기 투자의 관점으로는 괜찮은 좀 노후 수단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노후 자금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손실이 나지 않고 수익성을 이제 잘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잘 스스로가 이제 짜임새 있게 전략을 짜고 시간에 의한 복리의 어떤 단계를 밟아가고, 그 확보된 종잣돈이 뭐 1,000만 원이든 500이든 뭐 그 이상이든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이제 전환해서 투자로 전환해가지고 잃지 않는 투자를 하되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겠죠. 그런 식으로 이제 해나갈 때 당연히 뭐 가난해질 수 없는 구조의 방향을 맞춰놓으면 당연히 부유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게 하루하루 단계를 밟아가면은 그렇게 해서 누구나 다 경제적인 자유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글을 쓰기 때문에 어떤 제 생각이나 경험을 다 이야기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수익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에 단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도 이제 수익을 내고, 또 이제 출판도 추진하는 게 있어서 그것도 해서 출판도 하고, 이렇게 해서 좀 전체적인 이제 수익이 날 경우에는 주식 투자를 계속 단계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재테크를 밟아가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확보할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자유라는 것은 돈에 그다지 이렇게 휘둘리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제약을 받지 않는 게 경제적인 자유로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정확한 경제적 자유 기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삶에서 그다지 이제 제약을 받지 않는 거, 그 경제적인 부분에서 그게 이제 스스로가 만족하는 경제적인 자유인데, 그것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일단 수입의 통로를 항상 마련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정보를 활용해서 그것이 돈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틈새를 잘 보는 것도 중요하고, 그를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자기에 대한 확신, 자기에 대한 믿음 이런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주식시장에서 이제 상장되는 기업들 중에서도 가능성 있는 거는 스스로 진짜 탐색을 해서 발견을 해야 되겠죠. 스스로를 믿고 스스로 이제 경험을 통해서, 글 쓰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경험을 통해서 이제 이 정도의 수준이면은 당선을 시킬 수 있다 그러면 당선을 시키면 이제 경험치가 쌓이니까 이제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서 이야기를 구성해서 하면 당선을 할 수 있다는 이런 감을 잡는 거잖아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일 거라 저는 봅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방향이 잘못되지 않았다면 당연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잘 시스템을 만들어 간다면 당연히 경제적인 자유가 보장이 되는 거죠. 경제적인 자유가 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방향이 잘 잡히면은 당연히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예. 모든 것은 방향이 바르게 서면은 결과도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잖아요. 경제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 건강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소식을 하고 몸에 안 좋은 뭐 가공식품이라든지 그러니까 인위적인 것들, 뭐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것들을 최대한 배제시키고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잘 내 몸에 축적을 하고 영양분을 축적하고 이렇게 해서 꾸준하게, 단기적이 아니라 꾸준하게 그렇게 노력을 기울인다면 건강도 확보될 수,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완벽하게 보장할 수 있는 건 뭐 이 세상에 확실한 건 없지만 그래도 건강도 그렇게 노력을 할 경우에는 건강한 기준에 어느 정도 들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도 그렇게 하면은 될 수 있지. 요즘엔 뭐 흙수저로 태어나서 나는 가난해질 수밖에 없어. 그거 아니거든요. 요즘에는 돈 벌 수 있는 그 기회와 어떤 시장들이 너무 많아요. 본인이 이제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눈을 잘 포착을 해가 눈을 가지고 포착을 해서 거기에 연결하고 실천하고 행동하면 누구나 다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가 너무 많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라고 그래도 그거는 코로나는 하나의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에 의한 어떤 거지. 그것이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는데 어떤 장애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늘 어떻게 하면 경제적인 자유를 얻을 수 있는가 탐색하는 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네, 삶을 운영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충동적이지 않게 잘 관리를 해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